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석입니다. 오늘 영상 세 가지 내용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칠월 추세 결정할 세 가지 내용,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아닌 척 하더니 역시 아, 제목이 굉장히 아리송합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마지막으로 칠 차 관심 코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총 세 가지 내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엑스알피 파이어! 자, 먼저 유월 이십팔일 날 주말 영상 찍었던 부분을 제가 캡처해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십팔일 날 주말 영상으로 찍었던 이 부분은 바로 요 주소에서 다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자, 칠월 이벤트 기대해보자라는 제목으로 제가 영상을 찍었었는데, 자, 보시면 이렇게 삼천 원권 박스권을 벗어나고 있지 못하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벤트가 필요하다. 근데 칠월에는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들이 연이어 있다. 그리고 뭔가 분위기가 만들어져 가고 있다. 왜 분위기가 만들어져 가고 있다고 했습니까? 시중의 유동성이 금리 인하가 없더라도 예전보다는 굉장히 풍요, 풍부해지고 있다. 우리나라도 금리 인하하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세계 각국들은 금리를 많이 인하하고 있다. 미국도 거기에 추세를 맞출 것이다. 하지만 굳이 미국에서 그 칠월에 금리 인하가 없다 하더라도 다른 정책적인 수단으로 인해서 유동성이 굉장히 풍부해지고 있다. 제가 이 말씀 여러 번 강조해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시중에 돈이 많아야 어떤 좋은 이벤트가 있을 때 살 거 아닙니까? <laughs> 그렇기 때문에 성, 우리가 불장이 오기 위한 선결 조건은 유동성입니다. 근데 그 유동성이 금리 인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풍부해지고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걸 아셔야지 급락이 오더라도 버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러면 오늘 일봉 차트를 통해서 어떤 흐름이 있는지 확인을 해 보실 텐데요. 그 부분은 제가 영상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칠월 추세 흐름 결정할 세 가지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명의 칠월. 자, 이거 딱 제 마음입니다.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선 이번 주에 뭐 있습니까? 트럼프 감세안이 하원을 통과하느냐 마느냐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상원에서 통과한 감세안을 적극적으로 하원에서 통과시키라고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감세안 왜 중요합니까? 아니, 감세가 되면 미 국민들 소비, 소비 많이 할 거 아닙니까? 소비도 하고 남는 돈 가지고 뭐 합니까? 투자할 거 아닙니까? 주식 투자, 코인 투자. 그래서 중요한 거고요. 두 번째, 칠월 팔일 날 이제 종결할 예정인 상호관세 유예. 이거 유예가 안 되고 만약에 그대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하는 말처럼 세게 부과하면 어떻게 됩니까? 지난 사월 구일처럼 폭락하는 겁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은 예전에 어떤 협상의 기술을 보면 그 벼랑 끝 전술, 북한처럼 끝까지 하겠다고 했다가 뭔가 일이 터지면 그제서야 수습을 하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만약에 상호관세 유예가 안 되고 칠월 팔일 날 그대로 시행된다고 하면 예전처럼 폭락하는 경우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어떻게 수습하는지 봤기 때문에 아마 그 폭락의 그 폭도 작을 거고 그 그리고 그 상호관세 유예를 바로 또 유예함으로써 급등의 어떤 실마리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바로 칠월 삼십일 날 있을 금리 결정. 지금 현재 열두 명의 연준 위원 중에 세 명이 칠월 금리를 인하하는데 찬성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아마 찬성하는 인원들은 더 늘어날 거라는 게 지금 미국 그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보는 시각이기도 하고요. 물론 칠월 삼십일 날 금리 인하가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분위기가 그렇게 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 투자 심리도 급격하게 개선이 되고 우리 위험자산, 즉 코인 시장으로의 자금 유입도 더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 척 하더니 역시 어떤 <laughs> 내용일까요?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골드만삭스에서 리플, 즉 우리 엑스알피에 투자한 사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아니, 골드만삭스에서는 우리 엑스알피에 대해서 뭐 리플이나 이런 방구 한마디도 없더니 슬쩍 우리 투자자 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걸 확인했다는 거죠. 물론 골드만삭스뿐만 아니라 에스씨, 에스씨 스탠다드 차티드 은행, 그리고 여러 유명 은행들, 투자자들 다 이름이 올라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조용하게 투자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왜? 조용하게, 즉 바닥일 때 투자를 많이 해놓고 나중에 크게 수익을 받으려는 거죠. 이 골드만삭스가 어떤 회사입니까? 아, 정말 대단한 회사 아닙니까? 근데 우리 리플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우리 엑스알피가 횡보를 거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의 상승세가 안 나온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길게 보시라는 겁니다. 길게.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골드만삭스 뒤만 쫓아다니면 된다라고 할 정도로 저는 골드만삭스에 대해서 굉장한 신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씨, 스탠다드 차티드 은행이 그렇게 투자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예전부터 이런 기사들이 나왔던 거예요. 자, 브란트는 아시다시피 유명한 분석가입니다. 브란트는 우리 엑스알피가 일 달러도 갈 수 있다라고 하고 있지만 에스씨은행에서 나오는 그 분석가들은 어떻게 합니까? 올 연말에 최소 오 달러 간다라고 합니다. 아니, 최소 오 달러 가면 지금 사천 원, 오천 원대 물리신 분들 다 수익 나는 거잖아요. 다 수익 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횡보라고 해서 절대 집중력을 잃으시거나 낙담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쉬어가는 얘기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지인분하고 식사를 했어요. 저녁 식사를. 근데 그 지인분이 굉장히 요즘에 걱정이 많아요. 왜냐하면 코인에 굉장히 많이 물려 있어요. 주식도 마찬가지고.
자, 뭐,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불장이 왔다고 해서 내가 불장이 오는 게 아닙니다. 내가 불장이 오면 코인 시장 하락, 하락해도 그게 불장인 거죠. 자, 제 지인분도 그렇게 지금 많이 물려 있, 있다 보니까 아, 제가 뭔가 도움을 이렇게 드려야 되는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다가 이 조영구 씨 얘기를 우연히 제가 발견을 했어요. 조영구 씨도 예, 이거 예전 얘기입니다. 지금 얘기 아니에요. 옛날 얘기예요. 주식으로 날린 돈이 십억이라잖아요. 십억. 야, 근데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지금 여러분도 힘드시고 힘든 분들 많은데 언제까지 한숨만 쉬고 계실 거냐. 이럴 때 지금 코인 불장 아직 안 왔잖아요. 객-, 객관적으로. 그럼 이럴 때 자기 개발에 힘쓰는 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Day to Trading, 코인 투자자를 위한 기본 필독서입니다. Day to Trading 요거 무료로 보실 수 있게 제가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마음도 안 좋은데 언제 이백 페이지나 되는 책을 일 장부터 다 보시겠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한 건 우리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딱 두 가지 목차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최적의 매수 타이밍 찾기, 그리고 하루에 십 분 투자해서 월 백만 원 버는 투자 전략. 이 두 가지만 보십시오. 이십 페이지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이십 페이지면 삼십 분도 안 걸려요. 요거만 보십시오. 요거만 보셔도 제가 분명히 장담하는데요. 여러분들 트레이딩 하는데 정말 큰 도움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책 두 목차만 보시라고 강조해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꼭 두 목차만 보십시오. 자, 이제 일봉 차트 통해서 흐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기 전에 제가 유월 십일 날 영상 하나 가져왔습니다. 캡처한 영상이죠. 유월 십일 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유월 추세 곧 정해진다라고 했죠. 유월 십일 영상은 여기 주소 적어놨으니까요. 여기 들어가시면 그대로 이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현재 삼각수렴 패턴이다. 그렇기 때문에 요 지점에서 치고 올라가면 삼천칠백 원까지 무난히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이거 치고 나가지 못하면 이천팔백 원까지 빠질 수 있다. 그러므로 하단은 이천팔백 원, 상단은 삼천 원 선에서 결정이 날 것이다. 이거는 이벤트가 필요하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유월 십일 영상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일봉 차트 통해서 흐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단은 이천팔백 원 선, 그리고 상단은 삼천 원 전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유월 십일 날이 삼천이백 원 상단 선이었어요. 근데 삼천이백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다. 하지만 우리는 칠월 이벤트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삼천이백 원 선은 무조건 뚫을 거라고 현재까지 흐름을 봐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매수나 매도 타임이 아니고요. 물리신 분들은 그냥 가만히 계셔도 되고, 매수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가만히 계시면 돼요. 지금은 매수 매도는 전혀 하실 필요가 없다.
기다리셔라. 칠월 이벤트 중에 크게 두 가지, 감세 법안 통과안과 그리고 또 뭐 있죠? 상호관세 유예 어떻게 결정될지 그때 아마 뭔가 터닝 포인트가 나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관심 코인 중에 두 가지 가져와 가지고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고 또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관심을 가지라고 말씀드렸는지 근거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월 이십팔일 날, 오월 이십육일 날 제가 요때 이렇게 말씀드린 아이콘 칠십 퍼센트 수익을 얻었죠. 분명히 얻었습니다. 이 영상들은 유월 이십칠일 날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육일 날 말씀드린 아이콘 칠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얻었다. 그럼 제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왜 관심 가지라고 했습니까? 첫 번째 이유 있죠. 바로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다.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기 때문에 이백삼십 원까지 무난히 오를 것이고 그 지점을 전후해서 조정을 받을 것이라고 제가 예전에 아이콘 영상 찾아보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 이유 뭡니까? 자, 이렇게 파란색 구름대를 강하게 뚫으면 뭐라고 했죠? 강한 상승 전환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근거 두 번째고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 이유 더 하나 더 있죠. 뭡니까? 바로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하는 패턴을 잡아내는 방법이 있죠. 코인이나 주식에서. 뭡니까? 공격형 상승 패턴의 원리. 이 공격형 상승 패턴의 원리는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실 수 있게 해드리는 거 있지 않습니까? 트레이딩 동영상 오십 강좌. 거기, 거기에 삼십오 강 내용 그대로 나옵니다. 공격형 상승 패턴의 원리. 그걸 보신 분들은 제가 굳이 이 내용을 얘기 안 해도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트레이딩 동영상 오십 강좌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무료로 보실, 보시게 해드릴 때 꼭 몇 가지 체크해드리니까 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다음 두 번째 관심 코인. 자, 보시면 유월 십이일 날 이때였죠. 비트코인 캐시 일주일도 안 돼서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럼 저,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비트코인 캐시 관심 가지라고 했습니까? 자, 첫 번째는 이렇게 상승하는 패턴이다. 아니, 우리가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오를 거 아닙니까? 그게 첫 번째 이유고, 그 다음 두 번째 이유 뭡니까? 자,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추세 매매 기법. 자, 이 황금색 선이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추세 매매 기법 뭐냐면 이렇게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상단에 캔들이 위치해야지 상승을 지속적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하단에는 하락하지 않습니까? 또 이렇게 돌파하면서 상승을 하죠. 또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렸던 거예요. 또 하나 또 있죠. 뭡니까? 방금 아이콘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파란색 구름대를 뚫으면 어떻게 된다? 강한 상승세가 나오더라. 아니나 다를까 파란색 구름대를 강하게 돌파하니까 강한 상승세가 나오더라. 이렇게 세 가지 근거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짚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수익이 간절하시면 용감하게 움직이십시오. 어떠한 리스크도 없이 수익을 만들 수는 없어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근거로 여러분들한테 관심 코인 말씀드리지만 본의 아니게 손해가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익을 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용감하게 움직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칠 차 관심 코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차 관심 코인입니다. 자, 유월 이십칠일 첫 소개해드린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직접 확인을 꼭 해보십시오. 아, 강석이가 말한 대로 유월 이십칠일 처음 소개해드린 영상 보니까 맞구나. 아니, 그렇잖아요. 요즘 하도 사기치는 새끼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 그 영상 주소를 꼭 달아드립니다. 유월 이십칠일 영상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칠 차 관심 코인 왜 가지고 왔을까요? 자, 첫 번째 내용 보겠습니다. 이 황금색 선 뭐라고 했습니까? 백이십 일 이동 평균선이라고 했죠. 백이십 일 이동 평균선 상단에 있을 때 우리는 매수를 하자. 자, 백이십 일 이동 평균선 상단에 있을 때 항상 매수하니까 어떻더라? 올라가더라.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백이십 일 이동 평균선 쌍바닥 패턴. 자, 이렇게 쌍바닥이 나올 때 매수하면 올라가더라. 쌍바닥이 나오고 나서 매수하니까 올라가더라. 쌍바닥이 나와서 올라 매수하니까 올라가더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죠. 또 있죠. 또 있습니다. 뭐 있습니까? 자, 이렇게 파란색 구름대, 녹색 구름대를 강하게 뚫으면 어떨더라? 강하게 상승하더라. 강하게 상승하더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예요. 마지막으로 뭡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말에 올라타자. 강하게 이렇게 상승하는 추세를 그리더라. 그래서 제가 오월, 유월 이십칠일 날 처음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코인은 바로 오월 팔일 날 강한 장대 양봉이 세워졌어요. 그래서 기준봉이 세워졌습니다. 이 기준봉을 기준봉의 종가를 깨지 않고 있더라. 그러면서 상승하더라. 그러면 상승할 여력이 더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월 이십칠일 날 처음 소개해드리고 나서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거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관심 코인 받아야 됩니까? 안 받아야 됩니까? 당연히 받으셔야죠. 매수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매수하시고 추가 수익 내시면 되고요. 매수 여력이 없으신 분들은 메모해 놓으셨다가 강석이의 말대로 어떤 추세의 흐름이 나오는지 직접 확인하시고 학습의 기회로 꼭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관심 코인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습니까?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십시오. 그리고 제가 확인을 해야 되니까 공일공 구구공팔 삼일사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럼 제가 아, 이분은 구독, 좋아요를 하셨으니까 관심 코인 보내드려야겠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아까 말씀드린 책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책 내용 중에 두 가지 내용만 보시라고 했습니다. 이십 페이지도 안 돼요. 그거 보셔가지고 꼭 여러분들 자기 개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